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이성 전쟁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대한민국과 미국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미국도 그렇고 지금 우리 눈으로 보는 나라의 상황은 폭풍의 전야라고 할 정도로 나라가 70여 년 전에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을 세웠던 이승만 대통령의 남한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공산주의와 사회통제경제, 조중동맹과 주체사상을 세웠던 김일성의 북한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갈림길에 놓여 있다고 봅니다. 나라의 운명이 악에게 넘어가느냐 마느냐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압도적인 여대 야소로 인해 자유민주주의를 절단내는 많은 악법이 헌법 개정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떻게 숫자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시니 우리 마음은 조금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나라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 있습니다. 그들 마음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사단을 물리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아이성 전쟁인데 아이성 이미지 속에 사탄이 무엇인지 그 정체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습니다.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100번 승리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싸워야 할 대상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악의 권세와 그 배후의 사탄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싸움인데 씨름이라고 했을까요? 엎치락뒤치락 어제는 이겼는데 오늘은 시험 들어 질 수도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 영적 싸움이 쉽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사단은 사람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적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가장 힘들었고 가장 치욕적인 전쟁은 바로 아이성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간의 문제도 해결되었고 하나님의 승리의 약속도 주어졌고 아이성 공격에 대한 자세한 작전 계획도 내려졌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도 믿음으로 싸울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탄과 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사탄만 무너지면 북한 공산당, 중국 공산당도 무너집니다. 남한에서 기생하고 있는 종북 빨갱이 세력도 무너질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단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입니다. 교만하여 타락한 천사입니다.
이사야 14장 13절과 14절에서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고 했습니다. 지형적으로 볼 때 아이는 베델과 나란히 서 있습니다. 베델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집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어찌 감히 베델과 자신을 나란히 할 수 있습니까? 이처럼 감히 하나님과 비기고자 한 자가 누구입니까? 마귀입니다. 이놈은 보통 교만한 놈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시기하는 자는 바로 사단 마귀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에 교만이 오거든 사단의 역사인 줄 알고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어떤 비교의식이나 거기서 오는 실망도 무서운 교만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도 교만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권위 앞에 순복하지 않은 것도 교만입니다. 교만하면 보니까요, 말씀의 법도를 지키지 않습니다. 교만하면 보니까요, 헌법도 지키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날 대한민국과 미국의 문제가 뭡니까? 바로 헌법의 가치가 무너지면서 공정과 정의와 상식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법을 잘 지키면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문재인이 분명히 대통령이 될 때에 대한민국의 헌법에 따라 대통령직을 수행하겠다고 선서해놓고 그 약속을 던져버렸습니다. 헌법 위반이 한두 건이 아닙니다. 예산도 추경하다가 빚더미에 앉았습니다. 다음 세대가 그 빚을 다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도 모자라 자유민주주의의 헌법을 바꾸려고 합니다. 특별히 문재인 정부는요, 중국의 도움으로 당선된 약점을 가졌기에 중국의 코가 깨어 굴종의 행보를 계속 보이고 있어요. 속이 답답합니다. 안타깝습니다. 너무나 한심스러워서 요즘은요, 아버지께서 역사하실 때가 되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과 같은 놀라운 기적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라는 기도만 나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이 길어서 읽지는 않았지만 25절을 보면요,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고 했습니다. 아이성 사람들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전멸시켰는데 그 수가 12,000이었습니다. 숫자가 12,100도 아니고 200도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 숫자가 12,000일까요? 이렇게 숫자가 기록될 때는 이 숫자가 담고 있는 어떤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단의 세력을 암시합니다. 계시록 7장의 관점에서 보면 12,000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종들의 한 지파에 해당하는 수입니다. 그리고 거기 12지파 중에서 한 지파가 나오게 되는데 바로 단지파입니다.
12,000이 단지파 대신에 다른 지파로 대체되어 있습니다. 또 다윗을 압살롬이 12,000의 대군으로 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영적인 눈을 열 수 있어야 합니다. 신구약의 교회는 구약 12지파, 신약 12사도 각각 12수입니다. 12수, 12수는요, 선택수요 교회의 조직의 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은 언제나 12수, 12수를 한사코 깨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약 12지파 중에 단지파를 깼고 신약 12사도 가운데서는 가룟 유다를 깼습니다. 이렇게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합니다. 여러분 잘 아셔야 합니다. 우한 폐렴도 인위적으로 만든 바이러스라고 최근에 미국의 CDC 연방질병관리청 책임자 파우치 박사의 이메일에서 드러났다고 합니다. 얼마나 악한 사탄의 짓 아닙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중국이 고레스와 같은 하나님의 종 미국의 트럼프를 재선을 막으려는 고도의 생물학전입니다. 한국 역시 우한 폐렴으로 광화문 집회를 해산시키고 교회의 집회를 방해하려는 사탄의 짓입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한순간에 보니까요, 혐오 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작은 교회도 피해가 컸지만 대형 교회도 30% 이상의 교인들이 떠났다고 합니다. 재정이 있어야 하나님 나라의 사업도 하는 것 아니겠어요? 최근 통계를 보면요, 헌금이 3분의 1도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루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서로를 위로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중국과 북한과 종북 빨갱이들은요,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겁니다. 온 세계가 중국의 음모를 다 알아버렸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가 전쟁도 불사할 각오입니다. 한국도 큰일 났습니다. 중국의 확진자가 넘쳐날 걸 날 때 알면서도 중국인을 마구 받아들여 세계의 허브 인천공항을 통해서 세계로 퍼뜨린 죄를 지었어요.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권 교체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할 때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사단은 자기를 영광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여호수아는 처음에는 아이성을 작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싸움을 시작해보니 패배였어요. 아이성이 보통 이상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리고 패배의 원인이 유다 지파의 세라의 가문에서 나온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의 죄를 발견하고 회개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처리했다고 합니다.
그러고는 여호수아는 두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전군 약 3만 명을 투입하여 싸웁니다. 복병만 해도 3만인데 그것도 모자랄 것 같아서 5천을 더했다고 합니다. 만반의 태세를 갖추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만반의 태세를 갖추려고 하는 기도의 복병이라는 겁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잘 아셔야 합니다. 사단은 기만전술의 천재라는 거예요. 선동선전술의 천재라는 겁니다. 죄의 뿌리는 바로 사단이 뿌려놓은 덫에서 오는 겁니다. 숨어서 온갖 술책을 다 꾸밉니다. 그럴싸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여호수아 7장 20절에서 21절을 보면요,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죄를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제가 진실로 주 이스라엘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저지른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전리품 가운데서 시날에서 만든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50세겔이 나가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이 나서 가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뭐라고 합니까? 아름다워 보였고 탐이 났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럴싸하게 보이는 사단의 장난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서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공산주의 사탄은요, 세상의 좋은 영혼은 다 같았습니다. 공정, 정의, 평화, 평등, 인권, 환경, 노동, 차별금지, 더불어 함께 잘 사는 세상 등등의 좋은 미사여구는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 속는다면 자유의 복을 누릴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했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8장 29절을 보면요, 어떻게 아이왕이 죽었다고 합니까? 목에 매달아서, 즉 교수형이었다고 합니다. 하만도 교수형이었습니다. 목은 여러분 교만의 상징입니다. 사탄도 머리가 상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만은 반드시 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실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우리가 기도하고 행동한다면 하나님께서 교만한 정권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좋은 우파 지도자가 나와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다고 저는 기도하며 믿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학자들이 지금은 종말의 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말세에는 사단의 역사가 더 심해질 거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 지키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사단 마귀의 역사가 아무리 크다 해도 우리 하나님이 계시니 이긴 자라는 믿음을 가지고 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는 이미 이긴 자요 이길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싸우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사탄의 정죄를 알았으니 승리자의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도록 싸우고 싸우는 십자가 군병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